안녕하세요. 오월 십칠일 일요일 심야 배송 나갑니다. 지금 한 시 십팔 분이고요. 빨리 가야 되겠네요. 아유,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진짜 일하러 가기 싫다. 어, 계속 더 자고 싶었는데 진짜 비몽사몽 막 깨가지고 일단 나오니까 또 잠이 깨니까 좀 괜찮네요. 아유, 진짜 안 잘 수도 없고 지금 한 시 반 입차기 때문에 안 잘 수도 없고 막 그렇습니다. 어, 조금 잔다고 좀 누웠는데 아유, 막 일하기 때는 진짜 힘들어서 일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우리 해피도 뻗어가지고 자다가 내가 뭐 옷을 주섬주섬 입으니까 지도 벌떡 일어나네. 자, 지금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한 시 반이라도 조금 늦게 자꾸 입차를 해서 조금 늦게 나왔어요. 자, 이제 갈게요. 자, 이제 물건 싣고 나가는 길입니다. 현재 시각 두 시 삼십칠 분이고요. 도착하면 한 세 시가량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가구수가 뭐 보통 날보다는 좀 적어요. 삼십팔 가구에 오십오 개인가 오십칠 개인가 하여튼 그래요. 사십 가구가 안 되니까, 사십 가구가 안 되니까 이게 웬 떡이냐 싶습니다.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맨날 많았잖아, 그죠? 그리고 지난번 갔던 그, 어, 수성구 지역 아파트 지역입니다. 여기는 좀 쉬워요. 여기는 가기가 좀 수월하고 좀 좋습니다. 아이고, 이제 뭐 그 해프님하고 우리 해피가 또 친해져 갖고 그 아가씨 있더라고. 그 이제 해피를 알아가지고 해피 좀 봐도 돼요 이러면서 맨날 인사하러 오더라고. 우리 해피가 이렇게 인기 좋아요. 순하다고 막 다들 난리지. 자, 지금 출발해서 일단 일을 시작할게요. 이따 뵙겠습니다. 오늘 또 짐도 꽉 찼습니다. 두 시 오십칠 분 첫 번째 배송지 도착했는데, 아, 오다가 폰이 먹통돼가지고 막 안 보이는 거예요. 켜지지도 않고 꺼지지도 않고 막 진짜 먹통이 돼가지고 이거 짝각하면서 오늘 일 다 했다고 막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한참 까다 보니까 또 켜지더라고. 이 폰이 몇 번 떨어뜨리고 나서 애가 좀 맛이 갔어. 그 요새도 계속 뭐 하면은 폰 들고 뛰잖아요. 폰이 들고 들고 소리 나는 것 같아, 폰 안에서. 아, 일하다가 맛이 가면 큰일 나는데. 아까 진짜 난감하더라고. 물건 다 싣고 나왔는데. 일단 지금 가겠습니다. 오늘은 엘베가 다 구 층에 있습니다. 아이고, 그 엘베 기다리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오늘 이상하게 이렇게 찾는 게 더딥니다. 여기는 되게 쉬운 코스인데도 속도가 안 나, 속도가 안 나. 지금 네 시 십일 분인데 다섯 가구 정도밖에 못했어요. 아, 잠도 오고 피곤해 죽겠다 진짜.
새벽에 나와서 일하면 좋은데 너무 피곤해. 또 십구 층이야. 고층이 많아. 이 아파트는 그래도 다 거의, 어, 지하 일 층에 있네요. 아까 그 아파트는 다 고층에 멈춰가지고 엘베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엘베 시간도 무시 못하거든. 엘베 기다리는 시간 뭐 이런 시간. 그 오자마자 바로바로 탈 수 있는 뭐 지하 일 층에 있다든가 일 층에 있다든가 하면 금방금방 하는데 기다려, 올라가는 걸 또 기다리고 하는 그 시간 진짜 무시 못해요. 아까 정말 속도가 안 나더라고 진짜. 기다리는 것도 힘들고 박스를 몇 개씩 들고 있어야 되니까. 또 새벽 배송, 심야 배송, 새벽 배송은 그 신선 제품이 또 박스가 많기 때문에 무거워요 좀. 그래서 좀 힘들지. 다섯 시 십일 분 다섯 가구 남았네요. 어, 지금 바깥에 창문 쪽으로 보이는데 보니까, 어, 날이 밝았네요. 오늘은 다 지하 주차장에서 하다 보니까 날이 밝았는지 안 밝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지하 주차장에서는 무조건 그 안개등은 또 켜고 다녀야 되니까 어두워서. 그래도 이쪽은, 이 아파트는 그나마 오늘 새 아파트 돌았는데 새 아파트 중에서는 제일 하기 편한 <laughs> 아파트네요. 자, 다음 장소 또 이동할게요. 다섯 시 이십팔 분 업무 끝. 여기가 옛날에 왜 지-, 며칠 전에 제가 말씀드렸을 텐데 여기 왜 길이 막혀가지고, 어, 요 공사하던 집인데 길이 막혀가 내가 후진을 못해갖고 우리 이제 캠프분이 후진을 빼줬다는 그곳이네요. 저는 이 전봇대에 가로막혀가지고 제가 빼지를 못했었어요. 어떻게 오도 가도 못했는데 지금 또 후진을 해야 되나 어찌해야 되나, 어, 어떻게 뺄까. 우리 해피 계속 지하 주차장에 있어가지고 우리 해피 오늘 계속 잠만 잤어. 어떡해. 앞에 안 가보자. 앞에 어떤지. 아, 전에는 이제 예전에는 요 앞에 갔을 때 길이 막혔었거든. 지금도 길이 막혔겠지만 길이 뚫렸겠나. 저 계단이 있다니까. 돌릴 데가 없어. 저 앞에 저런 계단이에요. 막혀 있어. 그리고 어떻게 여기 돌려야 돼. 마지막에 난 코스네. 와, 여기 되게 잘 해놨다. 여기는 텃밭을 이렇게 일궈놨는데 텃밭 옆에, 오, 어, 저 건물은 되게 좀 낡았는데. 어머, 꼬맹이. 어, 꼬냥이. 우리 해피 보면 난리 나겠다. 꼬냥이 어디 갔나? 어, 어디 갔나? 여기. 안녕. 냐옹.
어이구, 자리 잘 잡았네, 그 녀석. 여긴 텃밭이고요. 여기는 공원처럼 이렇게 해놨는데 되게 잘 해놨네. 저 나무도 되게 오래됐나봐. 아카시아 나무. 근데 저기가 좀 옛날 건물인데 무슨 건물인가 모르겠네. 지금 하고 있는 건물인지 어떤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나는 지금 차 빼러 가야 됩니다요. 아이고, 후진은 난코스입니다요. 아, 후진을 거의 백 미터 이상 뒤로 오고 또 한 오십 미터 정도 좀 뒤로 와가지고 일단 주차를 세워놓고 우리 해피 시야하러 왔습니다. 와, 아, 후진 정말 싫다. 후진 잘하는 법 있나요? 이거 유튜브 찾아봐야 되나? 그 뭐지? 운전교육 하시는 분이 또 올려놓은 것들이 몇 개가 있긴 있던데 후진하는 법을 저번에 한번 봤어요. 그래서 그거대로 하니까 살짝 이렇게 기울어지는 각도를 조금 잡을 수는 있는데 조금 더 봐야 되겠어. 아, 후진 때문에 사람 죽겠다. 특히 좁은 골목 들어가는 거 왜 억지로 이렇게 보면서 뭐 직진할 때도 억지로 보면서 들어가는데 그거를 후진해가 나오려면 사람들이 진땀 난다니까. 게다가 우리 해피가 계속 일어나요. 창문 열어놓고 가니까 바람이 솔솔 들어오니까 바람 냄새만 나고 계속 일어나가지고 이놈의 해피 대가리 때문에 어, 백미러가 안 보여. 해피 앉아 앉아 이렇게 해도 이 새끼 자꾸 막 일어나고 가면 <laughs> 진짜 화날 때는 대가리 치워 이 새끼야. <laughs> 건반도 좀 많이 혼났지. 자꾸 고개 들고 막 해가지고 백미러 보여야지. 백미러 보고, 어, 후방 카메라 보고 그러면서 하는데 후방 카메라만 보면 내가 못 믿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후진할 때 항상 영상 보시면은 막 목을 쭉 빼가지고 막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막 그러잖아. 아, 꽃 너무 이쁘다. 요새 장미가 많더라고요. 어디 가나. 아, 이쁘다. 아휴, 어쨌든 이제 오늘도 하루 일과가 이렇게 시작되는군요. 여러분들도 오늘 화이팅 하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이제 집에 가서 좀 쉬었다가 주간 배송 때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